잘 지내고 있었어?
어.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가 다운이 생일이라서
아빠 보고 싶었어.
우리 다운이의 네 번째 생일을 축하해. 기억나, 다운아?
하늘에서 한 번만, 어?
아빠가 우리 다운이 놀아준다고 이불 안에 넣어서 흔들었잖아.
응.
엄마한테 들었는데 다운이 요즘 아빠 없어서 많이 심심하다고 하더라.
어.
아빠도 다운이랑 많이 놀고 싶어.
응. 아빠 보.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아빠 보.
우리 예쁜 다운아. 아빠가 하늘에서 많이 많이 사랑해.
아빠 왜 웃고 있다?
다이 좋아, 좋으니까.